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체코에 살고 있는 체코리안입니다. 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일을 다 모두 끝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데, 집으로 돌아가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정말 꼭 소개시켜 주고 싶은 장소가 있어서 거기를 한번 가려고 하거든요. 제가 항상 아, 여기 한번 찍어야 되는데, 여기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만 하다가 못 찍고 이제 와서 찍네요. 제가 지금 가는 곳은 바로 비셰흐라드라는 곳입니다. 비셰흐라드라는 곳인데, 여기가 정말 노을 맛집입니다. 그러니까 일몰 맛집. 일몰이 너무 이쁜 곳이어서 이거를 정말 소개해 드리고 싶은 마음에 날씨가 좋은 날을 계속 기다려 봤어요. 그래서 아, 날씨 좋아질 때 좀 일몰 좀 이쁘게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드는 날에 여기를 꼭 촬영해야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좀 날씨도 괜찮고 그리고 시간도 딱 맞게 제가 노을이 지기 전에 이렇게 퇴근하고 집에 가게 되어서 지금 딱 찍으면 되겠다 싶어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비셰라드 오시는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우선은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지하철 타고 오시는 거. 우리 지하철 보면은 프라하에 이제 초록색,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라인이 세 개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C 라인을 타고 오시면 되고, C 라인을 타고 오실 때 이제 주로 우리가 관광지에서 많이 타는 C 라인 지하철역이 이제 뮤지엄역 있고요. 그 바츨라프 광장에 국립박물관이 있는 뮤지엄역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베 파블로바라는 역이 있어요. 그 역에서 어쨌든 C 라인을 타고 오시면은 뮤지엄역으로부터는 두 정거장, 그리고 이베 파블로바부터는 한 정거장 밖에 안 되거든요. 거리가 그렇게 부담스러운 곳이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산책 겸 와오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오셔서 이제 뭐 물론 주간에도 되게 이쁩니다. 주간도 이쁘고 오전도 되게 이쁜데, 이렇게 노을 질 때 와서 보면은 저는 여기 비셰흐라드의 노을을 정말 사랑하거든요. 여기서 실제로 제가 촬영을 하기도 하고요. 우리 노을 촬영을 진행을 할 때 여기서 촬영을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하철을 타고 오는 방법이 있고, 지금 제가 가는 길이 지하철 타고 오면은 가게 되는 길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이제 트램을 타고 오는 방법이 있거든요. 트램을 타고 오시는 방법은 우리 그 블타바 강변 있죠. 그러니까 까를교부터 뭐 루돌피늄 있고 까를교 있고 뭐 댄싱하우스 있고 이렇게 있는 그 강변길, 바로 강변길이 있고 그 길을 일자로 쭉 이렇게 도로가 있는데 그 트램길이 있거든요. 거기에서 뭐 여러 가지 트램이 있지만 아마 17번 트램을 타면은 제일 빨리 오실 거예요. 17번 트램이 그냥 일자로 쭉 이렇게 강변 따라서 가는 트램이기 때문에 17번 트램을 타시면은 그것도 뭐 까를교에서 출발한다 하더라도 뭐 한 세네 정거장 정도면은 도착하거든요. 그러면 그때 거기서부터 이제 계단을 조금만 올라오면은 이 비셰라드라는 곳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지금 딱 8시거든요. 8시인데 요즘에 해가 엄청 길어요. 한국이랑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해가 진짜 긴데 오늘 일몰 시간이 8시 49분이거든요. 8시 49분이라 제가 한번 8시 49분까지 그 이후까지 한번 여기 있으면서 일몰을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젊은이들이 자유롭게 여기를 즐기고 만끽하고 있네요. 진짜 유럽은 특히 여기 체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약간 잔디만 깔려 있으면 <laughs> 날씨만 좋으면 사람들이 나와서 이렇게 일광욕하고 여유를 즐기고 하는 게 정말 멋있는 것 같아요. 그 안에서 여유로움도 많이 느껴지고, 물론 저도 여기 와서 그런 여유로움을 많이 느끼고 있어서 좀 한국보다 어떻게 보면은 좋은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아요. 행복하게. <laughs> 자, 이제 조금씩 비셰라드 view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그러니까 비셰라드 <laughs> view라기보다는 비셰라드에서 보는 이제 이쁜 view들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자, 여기서부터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쪽에 보면은 블타바 강이 이렇게 흐르고, 이렇게 이제 비셰라드 쪽에 이제 여기 성벽이라고 해야 되는 게 맞나? 어쨌든 이렇게 높은 이렇게 벽처럼 담이 쌓여져 있는데 그 길을 지금 제가 걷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아침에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조깅하고 산책하기에도 굉장히 좋은 코스예요. 저도 가끔씩, 진짜 가끔씩 여기 아침에 산책하러 오거든요. 네, 이제 진짜 일모 포인트로 왔습니다. 이제 해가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사람들 많이 있네요. 이제 여기 앞에 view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이시나요? 지금 해 넘어가는 거? 여기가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첫 번째 포인트예요. 첫 번째 포인트. 보시면 여기 밑으로 이제 강이 흐르고 해가 이쪽으로 넘어가죠. 이쪽 언덕으로 넘어가서 이렇게 볼 수 있는, 노을을 볼 수 있는 이제 첫 번째 포인트. 제가 여기 비셰라드에서 노을 보는 포인트가 세 군데 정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좋아하는 노을 보는 포인트가 세 군데 정도 있는데 거기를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여기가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지금 여기 오실 때 한 가지 주의해 하셔야 될 거는 벌레가 좀 많습니다. 지금 벌레가 좀 많아요. 그래서 그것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비셰라드가 또 유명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에 이제 무덤이 좀 크게 있어요. 공동묘지처럼 무덤이 크게 있는데, 여기 무덤에 이제 체코에 정말 유명하신 분들이 좀 많이 이렇게 계시거든요. 근데 사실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고 우리가 알만한 분은 그 작곡가 드보르작, 드보르작 작곡가의 무덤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식 음악 좋아하시고 드보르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드보르작의 무덤도 보러 오시더라고요. 네. 저는 뭐 그쪽은 별로 관심이 없어서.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포인트에 왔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view point예요. 노을 포인트.
여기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지금 카메라 화면에 잘 안 보이지만 이쪽에 지금 프라하 성이 있거든요. 여기 지금 프라하 성이 있고, 성 비투스 대성당이 이쪽에 있고, 그 너머로 이쪽으로 지금 해가 넘어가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앵글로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되게 이쁘죠. 해가 딱 넘어갈 때. 그리고 여기에서 약간 히든이라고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이제 사람들이 여기 위로 올라가죠. 저도 올라갈 거고. 여기 앉아서도 많이 보시고, 이쪽으로 살짝 내려가면 우와, 후. 여기 내려와서 이쪽에 터를 잡고, 여기까지 내려와서도 야경을 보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저분들은 뭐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저쪽에도 자리를 잡은 친구들이 있고. 네, 그리고 방금 제가 보여드린 데가 여기 비셰라드의 발음이 돼요. 네, 그리고 방금 제가 보여드린 데가 이 비셰라드의 두 번째 노을 스팟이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노을 스팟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하나 말씀드리면은, 트램 타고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트램 17번 타고 오시는 분들. 트램 타고 오시면은 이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로 지금 가고 있고요. 현재 8시 23분이네요. 이제 약간 황금시간, 매직 아워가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굉장히 덥네요. 지금 오늘 프라하 날씨가 26도까지 올라갔는데 갑자기 반팔이죠. <laughs> 저번 주에는 또 패딩 입을 정도로 또 추웠다가 오늘은 또 반팔 차림으로 걸을 만큼 날씨가 더웠다가 또 다음 주 되면 또 뭐 한 20도? 뭐 19도 이렇게 또 온도가 떨어졌다가 완전 지멋대로입니다, 진짜 프라하 날씨. 그래서 이렇게 날 좋을 때 컨텐츠 찍어야 돼요. 특히 이런 풍경 보여주는 컨텐츠는 오늘밖에 날이 없어. 한 이 정도까지 와서 카메라를 돌리면 짠, 요렇게 지금 여기 프라하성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비셰라드의 노을 포인트, 노을 맛집 노을 포인트들 세 군데 이렇게 집어서 보여드렸고요. 저도 이제 이 노을을 조금 더 즐기기 위해서 저는 오늘은 두 번째 장소로 이동을 해서 좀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And part of what makes it kind of funny is because of how insanely zealous
저는 이제 이 노을을 감상을 하면서 맥주 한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말라 미칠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딱 앉아서 자리 잡고 마실게요. 맥주 요거는 스타로프라멘이라고 여기 체코에 오시면은 마트마다 다 있는 맥주고요. 정말 인기 많은 맥주거든요. 우리가 필스너나 코젤 뭐 요 정도만 많이 아시는데 요것도 먹어보면 정말 맛있으니까 한번 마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They refuse.
<laughs> 오, 시원해.
No, no. Everyone in the
비셰라드는 진짜 오셨던 분들 중에 비셰라드 온 거를 후회한다, 여기 별로다라고 하셨던 분 저 한 명도 이때까지 본 적 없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제 맥주 있는 것만 마저 마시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요즘 지금 5월이라 정말 바쁜 성수기로 지금 바쁘게 지내고 있지만 그래도 영상 계속 찍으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이 스냅, 프라하루 스냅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